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오늘도 분갈이 하려고 데리고 나왔는데 물이 얼마나 예쁘게 들었는지 진짜 화려하죠. 이게 다 생장등 밑에서 물들은 거예요. 너무 예쁘죠. 요것도 블랙킹, 몸값이 거할 때 데려온 블랙킹. 옛날에 블랙킹 이런 애들 수입해서 들어올 때 엄청 비쌌잖아요. 그때 산 거예요. 엄청나죠? 와, 샤론스톤 봐, 샤론스톤. 아우, 너무 예쁘다 진짜. 어휴, 요건 딱딱한데 요건 약간 말랑거리네요. 그래서 요거를 3개씩 해줍니다. 분갈이 할 애들이 많으니까 막 3개씩 해주게 되네요. 요건 여기에다가 화분이 너무 크죠? 화분이 이렇게 됐다 커요. 그때 이것밖에 없었나 봐요. 그래서 여기다가 옮겨주려고요. 이거는 살루예요. 살루. 살루라는 아이인데 색감이 환상적이네. 환상적이야. 딱딱해졌나 봐요. 흙이 이게 안 떨어져요. 뽑아볼게요. 흔들거려서 좀 시끄럽고 뽑아지긴 하겠죠. 설마. 큰 핀셋으로 해볼게요. 핀셋 큰 걸로. 이게 이렇게 오래되면은 이래서 저는 안 뽑아지면 아주 진짜 나더라고요. 이게 또 전부 다 나올 것 같아요. 뿌리가 워낙, 아이고, 이거 한꺼번에 다 나올 것 같은데요. 근데 이거를 흙을 다 꺼낼 필요는 없는데, 아우, 얘는 뿌리가 더더욱 더 왕성하네요, 얘는. 어이구야. 아니, 이거 애는 그렇게 크지 않은데, 아니 작지도 않지만은, 어이구야, 뿌리가 엄청나네요. 뭐가 이렇게 흔들리지? 얘가 흔들리나 보다. 좀 흔들리지 않게 붙잡아 매놓고. 어우, 뿌리가 엄청나네요. 진짜 산타 할아버지 수염만큼이나. 아이고야, 풍성하네요 진짜. 굉장하죠. 물도 예쁘게 들었지만은 아주 잘 자라고 있었네요. 뿌리가 이래요.
잘라내야죠. 그죠? 긴 거 뭐 다. 근데 심으면 이게 또 있던 뿌리가 다 썩니까 잔뿌리들은 다시 나와야 되고 굵은 뿌리만 남겨놓으면 된다는. 그래서 잘랐으니까 여기 딱 좋죠, 화분이. 좀 작아지기도 했지만 어쨌든 흙을 이렇게 놔주고 좀 약간 봉긋하게 놓은 다음에 이렇게 또 심어주거든요. 그러면은 좋더라고요. 뿌리도 그 다음에는 작은 삽으로. 이뻐져 가지고 심을 때도 너무 좋으네요. 색깔이 이쁘니까. 물이 안 들고 그런 애들 심으려면은 조금 그런데 물도 잘 되니까 너무 예뻐요. 와, 진짜 예쁘죠? 다 자기 애들은 다 예쁜 거니까, 그죠? 어우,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흔들거리는 소리가 나가지고 영 신경 쓰이네요. 물레가 흔들거리나 봐요. 물레도 오래 쓰니까 또 더 그런가 흔들거리는 소리가 나서 더 신경 쓰이네요. 살로가 물이 진짜 가을에는 진짜 우리 다육이들이 물이 하나도 잘 안 들었거든요. 거의 얘도 거의 하나도 안 들었었어요. 조금 라인만 좀 들다시피 약간 그리다시피 하고 들었는데, 야, 생장등 밑에서 원래 모습으로 돌아왔다는 게 너무 신기해요. 심을 때마다 보여드릴 때마다 얘기하는 거죠. 너무 신기해서 감탄스러워서 이렇게 예뻐졌으니. 와, 대단하네, 대단해. 요것도, 요거는, 요것도, 이거는 1년 하고도 엄청 오래됐네요. 이 흙을 보면은 벌써 흙이 굳어가지고 완전히 굳었어요. 보니까 얘도 다 뽑히죠, 이렇게. 얘는 여기다 심어야 되기 때문에 깔망이 이 속에 뿌리하고 같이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 물을 줬는데 그래도 물이 거의 다 말랐네요. 저 안에서 말리니까 물이 또 빨리 마르더라고요. 아무래도 훈훈하니까, 덥진 않고 훈훈하니까, 베란다보다는 훈훈하니까 흙이 빨리 말라서, 그래서 힘들어도 물 줘가지고 안에서 그냥 말려가지고 나오고, 참 다육맘들이 다 그렇듯이 일을 시키면 누가 그렇게 하겠어요? 안 하지. 참 다들 좋아서 하는 거니까 그 힘들어도 아파도 하는 거죠. 또 그게 즐겁고 행복하니까 또 하게 되는 거고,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은 공감 다 하시겠죠. 행복이고 기쁨이고 그런 거죠. 아이고 예쁘네요. 화분은 그대로 그 화분에다가 같이 심어줍니다. 이렇게 작은 작은 삽으로 나머지 부분을 넣어주는 거죠. 또 제가 이거 그 비싼 거를 데려오면서, 비싸도 데려올 때 엄청 좋잖아요. 아유 진짜 그때 엄청 비쌌었는데, 그래도 전 조금 가격이 내렸다고 할 적에 사온 거예요. 이렇게 하고서 중립마사토로 마무리를 해주면 되는 거죠. 요게 분갈이 할 때 손톱이 잘 망가지거든요. 그리고 저는 또 이게 영상을 찍으면서 하니까 또 아마 손톱이 더 잘 망가질 거예요. 심는데 집중하다 보면은 신경을 못 쓰니까 그럴 수 있어요. 창들은 손톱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손톱이 망가지면은 진짜 보기 싫거든요. 이렇게 심어줬어요. 블랙킹. 검은 빛으로 라인 그리면서 아주 이뻐졌죠. 그 다음, 아휴, 너무 예쁜 샤론스톤. 어휴, 진짜 예쁘네요. 요거는 제가 화분을 다리가 이게 4개로 하면은 이게 잘 흔들거리거든요. 이게 3개로 해야지 이게 흔들거리질 않는데 4개로 해가지고 흔들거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우리 애들 나이인데 요거는 뿌리가 그렇게 실하게 뻗진 않았네요. 다른 거보다 비해서 많이 뻗질 않았어요. 흙을 한번 쏟아내고, 흙이 화분 있는데 다 가해에 붙어 다녔네요. 흙이 옆으로 다 붙어 다녔네요. 흙이 옆쪽으로, 요 가해 쪽으로 흙이 다 뿌리가 붙어 있어요. 이렇게 해주고, 흙이 붙어 있는 게 아니고 뿌리가 붙어 있는 거지. 아우, 너무 예쁘게 물이 잘 들어가가지고, 그리고 수형도 굉장히 예쁘게 생겼죠, 얘는. 이렇게. 그래서 더 예쁜 것 같아요. 아무튼 흙을 조금만 더 털어내고, 저는 흙도 그냥 대충대충 털어내가지고 <laughs> 뭐든지 그냥 대충대충이에요. 그래서 대충대충 여사랍니다. 대충대충 대충. 다른 분들은 여기 흙이 하나도 안 남더라고요. 털을 때 보면은. 근데 저는 흙이 잔뜩 붙어 있어요. 그냥 이제 대충대충 합니다. 이렇게 놓고, 이 정도 좀 볼록하게 놓고, 요거를 아니, 흙을 조금 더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이게 흙이 내려가니까 이렇게 좀 더 넣고, 반듯이 났나 보고 여기로 흙을 넣어주는 거죠. 이렇게 살짝 들어놓고, 이렇게 이쪽도 살짝 들고, 이쪽도 살짝 들고, 흙을 조금만 더 넣어야 되는데 처음에 안 넣었더니 이거를 들게 되네. 쳐주고, 이게 치는 걸 하지 말아야 되는데 이 척이 한 번씩 툭툭 쳐줘야 속이 시원해가지고, 이게 습관이 돼가지고 옛날부터 이게 손목에 물이 가는데 그렇게 되네요. 흙을 조금씩 저 이렇게 다져주는 것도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한번 쳐주고 그냥 마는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쳐주고 삐뚤어졌나 보고, 그리고 이제 중리마사토로 채워 넣어주면서 좀 밀어주면은 좀 흙이 얘가 좀 뿌리도 곧게 뻗치면서 이제 위로 올라가는 거죠. 조금씩 위쪽으로 방향으로 올라가게 이렇게 해주면 되는 것 같아요. 조금만 더 넣어주고 삐뚤어졌나 한번 보고 중심점이 잘 맞았나 보고, 그리고 조금만 더 넣어줄게요. 마사토를. 다 된 것 같아요. 이제 세 개를 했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죠. 시간이. 그죠? 그래도 두 개씩 하는 것보다 세 개씩 하는 게 너무 예쁘네요. 이 화분 백자 화분이라 더 붉은색이 더 강조되죠. 세상에 이렇게 예쁠 수가, 이렇게 예쁠 수가 있나요? 아유, 진짜 진짜 예쁘네요. 이렇게 예쁠 수가 있나요? 와, 진짜 예쁘네요. 이렇게 세 개를 화려하게 물든 애들을 분갈이 해줬습니다. 감사합니다.